안녕하세요. 스킨티처입니다. 오늘은 파운데이션, 쿠션, 뭘 발라도 뜨는 분들을 위한 비비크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요즘 누가 비비 바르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비비크림을 바르기도 한답니다. 붉어진 피부, 이 상태에서 먼저 선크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셀메딕스 선크림을 바르고 있습니다. 혼합 자외선 차단제예요. 오늘 소개할 더일론 비비크림은 30g에 48,000원. 꽤 비싸죠. 병원용과 에스테틱 제품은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제가 워낙 민감한 피부라서 성분을 조금 따지는 편이라 이런 에스테틱 제품을 선호합니다. 비비크림을 요즘 잘 바르지 않는 이유가 약간의 잿빛이 돌잖아요. 두껍게 발리기도 하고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는 스파츌라에다가 살살살살 모아서 얇게 피부에 바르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발라진답니다. 더일론 비비크림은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파추출물, 활력을 되찾아주는 피부 컨디셔닝제 피토스테롤이 들어있어서 자극받은 피부를 편안하게 보호해주는 비비크림이에요. 이렇게 비비크림만 발라도 괜찮은데 저는 이 위에다가 쿠션을 한 번 더 살짝 볼 쪽에만 올립니다. 그러면 시간이 지나도 잿빛 현상, darkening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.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신 분이나 피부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비비크림이랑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바르지는 마세요. 그러면 더 트러블 파티가 난답니다. 꼭 두 개를 발라야 한다면 하나씩 비비 바르고 그 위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올리시면 괜찮습니다. 오늘 소개한 더일론 비비크림 깜짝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. 총 5분에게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밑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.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협찬 아니고 내돈내산으로 하는 구독자 이벤트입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스킨티처였습니다. 안녕.